지하도시는 어디 있는 거야?
어, 뭐야, 습격이야? 아니지?
무붐 무붐.
그냥 누가 그냥 분 거지?
아까 그 상인 아저씨가 빡쳤나? 뭐야, 계속 불어.
뭐야, 얼마 만에 만들었어요.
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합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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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격.
댕댕이다, 댕댕이.
습격. 뭐야?
내가 그냥 얻었는데?
습격이야.
뭐야, 습격인 줄 알았어.
어떻게 그냥 얻어?
빡.
내가 그 요새에서.
아, 그래요?
디아가 본 거야?
뭐야? 아, 맞아.
빨리 와.
와, 개관종이다. 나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헐레벌떡 뛰었는데?
<laughs> 개간정이라고? <laughs>
나 뭔 일 있는 줄 알고 뛰었더니.
아니, 어떤 소리가 더 좋으세요?
몇 번 소리가 더 좋아?
아니, 근데 관종은 디아께 더 관종이야. 소리가 개커 진짜. 저 멀리 나 진짜 개 멀리 있었는데 들렸어. 마왕이 거 살짝 방구
디야, 디야.
아이, 몇 개 더 좋아.
소리 같아.
응.
나도 있어, 강아지.
어, 그래?
어.
얘는 이름 지어져? 우리 강아지는 이름이 안 지어져.
귀엽다. 나도
얘 이름이 더스도 도엽스키라 돼.
API 풀리면은 강아지 갖고 싶다.